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종알종알 동물이랑 배워요.
한글놀이 누구랑 할까요?
너도 너라고 나 나 나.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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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거든.
바로 너, 바로 너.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나야, 나, 나. 그래 그래, 결정했어. 음, 오늘은 거미랑 한글놀이. <laughs>
거미,
나 가까이서 본 적 있어?
까만 눈이 띠룩띠룩,
독이빨이 뾰족뾰족,
다리가 여덟 개.
나야, 나. 거미.
거미, 거미,
거미? 거미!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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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거미,
거미,
거미.
어우, 꽁무니가 근질근질. 거미줄 한 판 짜볼까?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이라고?
음, 꽁무니에 힘을 딱 주면 거미줄이 줄줄줄 영차 영차.
거미줄이 줄줄줄.
저저저저저저저. 어뜰 어뜰.
어허, 멋지다, 거미줄.
멋지다, 거미줄!
거미줄이 줄줄줄 거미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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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줄이 줄줄줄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자, 우린 알주머니도 거미줄로 만들어. 곧 아기들이 나올 거야.
양차, 양차. 와! 아, 귀여워. 아기 거미가 대롱대롱.
아빠 거미도 대롱대롱.
거미가 대롱대롱.
대롱대롱, 대롱대롱.
대롱대롱, 대롱대롱.
대롱대롱 대롱 거미가 대롱 대롱대롱 대롱 대롱 거미가 대롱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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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 까불 까불이야의 동물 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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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가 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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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가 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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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줄 거미줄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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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뿅뿅뿅
줄줄 거미줄
뿅뿅뿅
대롱대롱 거미가 좋아.
돌리고.
아, 까불 까불 까불이야. 오늘 배운 글자는 자, 어이짜, 어이짜.
거미, 거미줄, 대롱대롱.
세상의 모든 똥. 아, 어째 으스스해.
어, 난 너무 무서워.
무서우니까 빨리 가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귀신 나올 것 같아. 뭐야? 집에 가자.
<laughs>
거미잖아. 도망가자. 너무 살려.
어, 어, 왜들 저래? 내가 그렇게 무섭나?
거미 다리 뾰족뾰족
후덜덜 무시무시해.
거미 줄 뱅글뱅글
후덜덜 무시무시해.
거미 똥도 뾰족뾰족.
후덜덜 무시무시할까?
궁금해? 무당거미 똥이?
오줌이야? 똥도 나왔거든. 오줌 아니야? 똥오줌이다. 헷갈리네 무당거미 똥똥똥. 똥인지 참깨인지 똥인지 헷갈리네 무당거미 똥똥똥. 똥인지 참깨인지 똥인지 참깨인지 똥!
우와, 무당거미 응가는 참깨 뿌린 것 같네.
<laughs>
멋져, 멋져. 근데 무당거미야, 뭐 먹었길래 참깨똥을 싼 거야?
개똥. 자, 오른쪽으로, 아래로, 대각선으로. 아.
우와, 거미줄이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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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이제 거미줄을 쳤으니 먹이가 걸리길 기다려야지.
아하!
나 이제 숨는다. 나 숨은 거 비밀. <laughs>
응, 비밀. 우와, 파리 걸렸다. 어, 잠자리 걸렸다. 오, 모기도.
와, 오늘 많이 걸렸네. 먹기 전에 해야 할 게 있지. 말아, 말아, 말아. 돌돌 말아. <laughs>
우와, 거미줄로 칭칭 감았어.
이제 먹어볼까? <laughs> 아우, 잘 먹었다. 어, 너무 많이 먹었나? 나 또 똥 마려!
무당거미 응가 만들기.
어떤 똥이 나올까? 어떤 똥이 나올까? 동글동글 똥, 길쭉길쭉 똥.
우리 무당거미는 몸 전체에 검은색과 노란색의 줄무늬가 있어. 무당의 옷을 닮았다고 해서 무당거미라는 이름을 얻었지.
납작납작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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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laughs> 내 똥 어때?
근데 왜 참깨똥을 싼 거야?
하얀색 오줌에 작은 까만색 똥을 같이 싸서 참깨처럼 보이는 거야.
우와, 멋지다. 나도 응가, 응가할래.
무당거미랑 응가할 친구.
나, 나나나.
누구나 눈다. 누구나 눈다. 누구나 눈다. 엄마도 눈다. 아빠도 눈다. 누구나 눈다.